자, 이번 38번 2023년도 고2 11월 모의고사의 38번은 대의 성향이 지금 계속해서 지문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첫 번째로 뭐가 있죠? Introverted가 있고요. 우쉬, 이렇게 <laughs> 표시하면 너네 너무 힘들겠다. 그치? Introverted가 있고 그리고 extrovert가 있습니다. 이렇게 표시해가면서 하는 것도 두 개의 개념이나 두 개의 상반된 어휘가 계속 반복해서 주어질 때는 이걸 다르게 표시하면서 가도 좋아요. 나처럼 색깔 아니면 색볼펜 쓰기 너무 복잡해요. 그러면 세모, 네모 이런 식으로 표시하면서 각각의 특징들을 계속 이렇게 정리해주면서 읽어 내려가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네, 일단 introvert라고 하는 이 어휘를 보자면 이거는 내향적인이란 뜻이죠. in이 붙어서 in이 붙었고 그래서 introverted 하면 딱 외우셔요. 내향적인. 그러면 extra라고 하면은 자, 이건 뭐예요? 외향적인. 근데 자, 봐봐. 여기는 ed가 붙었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내향적인이라는 뜻이 됩니다. 근데 지금 여기선 vert까지 하고 s 붙었죠. 이건 명사예요. 이건 형용사고. 그래서 외향적인 사람이 됩니다. 그럼 내향적인 사람이라고 할 때는 우리가 뭐라고 할까요? 사람이라고 할 때는 바로 introvert라고 하겠죠. 앞으로 계속 많이 나올 겁니다. 그죠? 만약에 이거를 외향적인으로만 한다면 이건 뭐가 되겠어요? Extroverted가 되겠죠. 그죠? 여기까지 요 어휘들 지금 잘 알고 가세요. 굉장히 잘 나오는 어휘들입니다. 그래서 내향적인 리더들은 do have to overcome 이라고 했어요. Have to라고 하는 것 자체가 must, 뭐뭐 해야만 한다라는 의미인데 have to가 나오고 여기에 do가 나왔는데 이 do는 바로 뭐예요? 강조의 do입니다. 강조하는 거예요. 정말 해야 됩니다. 이렇게. 극복해야 됩니다. The strong cultural presumption 이라고 했어요. 자, 뭐뭐sumption이라고 하면은 뭐 그 생각 뭐 이런 거를 얘기하는 건데 pre 라고 하면 미리, 먼저 먼저 생각하는 건데 자, 이거는 그닥 긍정적인 의미의 어휘는 아닙니다. 바로 먼저 생각해 억측이라고 하는 겁니다. 미루어 짐작해서 자기 혼자 미루어 짐작해서 막 이렇게 추측하는 억측. 그래서 강력한 문화적 억측을 억측을 극복해야 합니다. That extroverts are more effective leaders라고 했는데, 자, 지금 이 문장 보면은 extroverts are more effective leaders에서 완벽한 문장이 나왔죠. 자, 그럼 이건 뭐예요? 동격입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외향적인 사람들이 더 유능한, 더 효과가 있는, 더 유능한 리더라고 하는 강력한 억측을 극복해야 된다라고 했어요. Although the population, 비록 인구는, 여기 양보절을 이끄는 접속사 although가 나왔죠. 인구는 splits into, 나뉘어집니다. Almost equal part, 거의 동등한, 여기서는 비율이라고 했는데 부분으로 뭐 비율로 나뉘어집니다. Between extroverts and introverts. 이렇게 되면은 다 인간들이라고 했죠. 내향적인 인간들, 외향적인 인간들 사이에서 거의 동등한 비율로 나누어집니다. Splits into, 나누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 그리고 more than 96% of managers. 그래서 여기서 이제 although 절이 끝나네. 인구는 내향적인 사람과 외향적인 사람 사이에서 거의 동등한 부분으로 나뉘어지지만 more than 96% of managers. 자, managers and executives까지가 주어부가 됩니다. 주어가 너무 길면 비동사의 활용형 바로 앞까지가 주어부라고 했죠. 근데 지금 보면 그리고 전치사구 내가 항상 괄호해 주라고 했죠. 그래서 관리자와 임원의 96%의 이상이, more than 뭐뭐 이상이란 뜻이죠. 이상은 다 are extroverted, 외향적이다 라고 해서 또 여기 형용사가 나오면서, 알았지? 그래서 관리자랑 임원의 96% 이상이 다 외향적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왠지 이 억측이 맞을 것 같아. 그죠? 그리고 in a study done in 2006. 자, 여기에서 굳이 보자면 which was가 생략이 됐어요 라고, 주격 관계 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이 됐어요 라고 하지만 이러한 원칙으로 인해서 PP구가 남게 된다라는 걸 기억하시고요. 행해진 2006년에 행해진 연구에서 65% of senior corporate executives. 자, senior 고위의 기업 간부들 의, 자, of가 나왔지. 전치사구는 항상 괄호해 주라고 했어요. 기업 고위 임원의 65%가 viewed, 간주했습니다. 간주했습니다. Introversion. 자, 간주하다 A, view A as B예요.
내성적인 성향을 introversion이라고 합니다. 내향성을 a barrier to leadership. 자, 이 리더십에 대해 장애물로 간주했습니다. 내향성을. 자, 그럼 지금 봐봐. 선생님이 앞에서부터 계속 이 어휘들을 설명해 오고 있는데 말이야. introverted라고 하면은 형용사, 그리고 introvert 하면 내향적인 사람, 그리고 내향성이라고 할 때는 introversion이에요. 그러면 이거의 반대말, 외향성은 바로 우리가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바로 extroversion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거는 외향성이 되겠지. 내가 지금 이걸 왜 이렇게 꼼꼼하게 보냐면 말이야. 이렇게 한 지문에서 어떤 한 어휘가 중요한 어휘인데 그 어휘가 형용사형도 나오고 이렇게 또 명사형도 나오고 또 명사형이 이렇게 나온다. 자, 그러면 내신 시험에서는 어떻게 나올 수 있을까요? 단어 하나 딱 던져주고 여기에 들어갈 어휘들을 잘 이 문법에 맞춰서 변형시켜서 써봐라. 이런 거 나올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내가 그러면 이걸 준비하면서 결국에 우린 뭐예요? 그냥 그 자리에 있는 것만 외우면 내신 대비도 안 되고 실력도 안 올라요. 하지만 아, 이 어휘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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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생이 되는구나 라고 알아둔다면 우리가 충분히 쉽게 문제를 풀 수도 있을 것이고 어휘력도 높아지겠죠. 그죠? 그래서 지금 선생님 계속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들은 결국 내향성을 리더십의 장애물로 간주하기도 하고 그리고 관리자와 임원의 96% 이상이 외향적이다라고 합니다. 근데 앞에서 나왔던 조금 거시기한 그런 어휘가 있었으니 억측이라고 하는 presumption이 있었어요. 이것을 극복해야 된다라고 얘기했죠. 그리고 나서 지금 보면은 we must re-examine this stereotype however라고 했습니다. however가 나오면 항상 이제 역접이 되는 거죠. 역접이 되면서 지금 보면 this stereotype이라고 했습니다. 자, 이 고정관념을 심지어 re-examine, 다시 검토해야 된다라고 했어요. 왠지 그 억측을 검토하라고 한 것과 되게 비슷하게 이 stereotype을 다시 검토하라고 지금 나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 고정관념이라고 하는 건 무엇일까요? 앞에서 나왔던 96% 이상의 매니저와 임원이 외향적이다. 요것도 약간 포함하면서 진짜 포함하는 건 뭐예요? 내향성을 A barrier to leadership으로 생각하는 이런 고정관념을 우리는 재검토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 As가 나왔죠. As는 여기서 because. 왜냐하면 it doesn't always hold true 라고 했습니다. hold true. 사실이다. 알았지? 그것은 항상 맞는 게 아니기 때문에 hold true라는 이 표현도 잘 알아두세요. 진실을 잡고 있다. 진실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재검토해야 된다. 사실 이 문장이 지금 문장의 위치로 나와 줬습니다. 자, 이거는 이게 문장의 위치로 나왔다는 거는 왜? 항상 우리가 접속사를 잘 봐야 된다라는 소리예요. 그죠? 앞의 내용과 뒤의 내용이 다르기 때문에. 여기선 뭐예요? 외향적인 사람이 더 관리도 잘하고, 응? 사람들도 그렇게 생각하고. 그러나 그게 아니다라는 내용으로 뒤에 채워질 것이다라는 것도 우리가 요 however를 통해서 예측을 할 수 있어야 되고 아니면 읽으면서 어, 내용이 바뀌었네 라고 생각도 하셔야 됩니다. Regent University, Regent 대학교는 발견했어요. A desire to be of service to others. 다른 사람들에게 of service. 도움이 되고. 자, of service는 사실은 of help로도 할 수 있을 거고요. 자, 이거는 helpful로도 될 수 있을 거고요. 그죠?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하는 그런 열망. to부정사 여기 나왔죠. 그리고 또 empower them to grow. 그리고 그 사람이 성장하도록 힘을 주고자 하는. 그래서 지금 보면 요 desire를 꾸며주는 to부정사, 형용사적 to부정사가 두 개가 나와 있는 거죠. 그런 열망은 하고 했어. 근데 지금 다음에 콤마 which 절이 나와 있죠. 콤마 콤마 되어 있으면 일단 괄호하라고 했어요. 그리고 우리는 이걸 보자고. 결국엔 핵심 주어 core subject는 desire고 그래서 여기 is가 나온다. 자, 그러면 이렇게 주어하고 동사 거리가 이렇게도 멀구나. 그러면 수일치 시키지 참 까다롭겠죠. 시험 상황에서는 이런 것들은 바로 어법으로 나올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래서 이 다른 사람들한테 도움이 되고 다른 사람들한테 도움이 되고 그러면서 그들이 자라도록 성장하도록 힘을 주고자 하는 그런 욕구는 바로 key factor is a key factor. 아주 핵심적인 요소가 된다는 거예요. 어디에서? In becoming a leader and retaining leadership. 자, in 다음에도 지금 보면 becoming a leader. 리더가 되는 것과 그리고 and retaining leadership이라고 했는데 자, retain 하면은 유지하다. 유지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리더십을 유지하는. 그래서 지금 보면 retaining, becoming 병렬 구조죠. 이렇게 하는 것의 주요한 요소라고 했습니다. 무엇이? 바로 다른 사람들한테 도움이 되고 그들이 성장할 수 있도록 힘을 주는 그 힘을 주고 싶어하는 그 욕망이.
문장 이렇고요. 뒤에 which, 이제 요 중간에 which절을 보면 which is more common among introverts than extroverts. 이게 중요한 말입니다. 자, 봐봐. 지금 which 다음에 주어가 없어요. 주격관계대명사절이네. 그런데 이 which의 선행사 뭐예요? 이것 또한 선행사가 desire예요. 그래서 여기에 동사도 또 비동사 이렇게 나왔죠. is가 나왔죠. 단수니까. 선행사가. 근데 훨씬 더 흔하대요. Among introverts. 내향적인 사람들 사이에 더 흔하대요. 누구보다? 외향적인 사람에게서 보다. 나는 이 문장은 어법으로도 나올 수 있지만 서술형으로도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드니까 잘 문장 연습을 해야겠죠. 그죠? 그래서 그런 것을 리전트 대학교는 발견을 했어요. 자, 이제 역접의 다음에 나올 만한 내용 맞죠? 그죠? So-called servant leadership. 소위 servant leadership이라고 하는데, 자, 이것은 또 여기 콤마 콤마 되어 있는데 이건 일단 괄호하고 넘어가시고요. 이 servant leadership, servant가 하인 이런 뜻이거든요. 근데 지금 이 servant leadership이라고 우리나라 말로는 섬기는 리더십이라고 합니다. 리더는 뭐야? 밑에 사람들이 많아요. 그죠? 그 사람들을 이끌고 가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그 사람들을 섬긴다고 한다는 것은 나의 사람들을 좀 더 신경 쓰고 배려해주고, 그죠? 그렇게 한다는 거죠. 너무 bossy한, bossy가 무슨 뜻이냐면 보스에다가 y가 붙은 건 이건 고압적인 이런 뜻이에요. bossy한 보스보다는 servant 같은 그런 보스가 오히려 밑에 직원들 내지는 밑에 있는 사람들을 더 신바람나게 일할 수 있게 행복하게 만들어주면서 그들의 일할 동기를 끌어주죠. 그런 의미에서 생겨난 것이 이 servant leadership입니다. 근데 자, 여기서도 지금 보면 콤마 콤마 되어 있고 이게 주어죠. 단수죠. 그래서 adheres 됐습니다. adhere 이거는 고집하다, 고수하다, to랑 같이 항상 쓰여요. 무엇을 고수하냐면 믿음을 고수합니다. 그 믿음은 어떤 믿음? 자, 이렇게 belief 이런 거 다음엔 동격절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뭐 belief라던가 뉴스라던가 스토리 뭐 이런 것들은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 것의 이름을 얘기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내용들이 뒤에 동격절로 오게 되는데, so a company's goal, 그 회사의 목표가 are best achieved, 가장 잘 달성된다고 수동태예요. 무엇에 의해? By helping workers and customers. 이런 근로자나 아니면 고객들이 achieve, 달성하도록, 그들의 목표를 달성하도록 도움으로 인해서 이 회사의 목표가 아주 잘 달성된다는 그런 믿음을 고수한다는 겁니다.
문장 구조는 그렇게 많이 어렵지는 않았죠. 그죠? 그래서 자, 여기 이 부분에서도 지금 보면은 주어와 동사의 사이가 너무 멀구나. 그래서 또 어법으로 나올 수 있겠고요. 수일치로. Such leaders, 그러한 리더들이라고 했어요. 그럼 그러한 리더들은 어떤 리더들일까요? 바로 앞에서 얘기한 이렇게 직원이나 고객들이 그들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돕는 그런 리더들은 do not seek, 추구하지 않아요. 자, 여기 not A but B 나왔습니다. Not A but rather. 그래서 여기서 오히려라는 rather가 나오네요. Seek attention, 관심을 추구하지 않아요. 그런 리더들은 관심을 추구하지 않고요. But 오히려 want to shine a light on others' wins and achievement. 전치사부터 먼저 괄호를 하시면 다른 사람들의 승리와 성취에 shine a light, 빛을 쬐어주기를, 빛을 비추어주기를 오히려 원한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지금 보면 seek하고 want 하고 병렬 구조죠. 그죠? 그래서 그렇게 하면서 그런 리더들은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servant leadership, servant leadership은 requires humility, 겸손을 필요로 합니다. But 그렇지만 그 humility는 그것은 ultimately pays off. 결 pay off는 결실을 맺다, 갚다, 되갚다 이런 뜻이거든요. Ultimately 하면 궁극적으로, 궁극적으로 결실을 맺습니다. 자, 여기에서 지금 보면은 but that humility라고 했잖아. 그쵸? 자, 이건 뭐예요? 요 humility랑 같죠? 그리고 콤마하고 접속사 나왔죠. 이거 뭐로 바뀔 수 있을까요? 바로 관계사 공부를 확실하게 해둔 사람들은 얘기할 수 있겠지. 바로 뭐야? 콤마하고 which로 바뀔 수 있는 겁니다. Servant leadership requires humility, 콤마 which ultimately pays off. 이렇게 해도 너무나 훌륭한 문장이 되는 거예요. 어떻게 바뀔 수 있는지도 보고 문장 구조도 잘 보면서 어법으로 많이 나올 수 있겠다. 그리고 글의 흐름을 잘 보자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이거는 문장의 위치로 출제가 되었었기 때문에 순서로 나올 가능성이 높고요. 그 다음에 어법, 서술형, 그쵸? 그리고 주제가 나올 수 있습니다. 내향성은 내향성은 리더십의 장애가 아니고, 장애물이 아니고 오히려 리더십을 강화할 수 있다. 그것의 예로서 뭐가 나왔어요? Servant. 어이구, 서버버라고 해보였다. Servant leadership이 예로 나온 겁니다. 너네가 항상 좀 내가 속상한 게 뭐냐면 마지막에 이렇게 나오잖아? 이거 얘거든, 결국에는 얘란 말이야. 오, 잠깐만. 얘인데 이 얘를 가지고 이게 주제야 라고 생각할 수 있어. 마지막에 좀 많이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 때문에 선생님이 항상 속상해요. 근데 얘는 얘다라는 것. 가장 중요한 것은 뭐다? 여기서 계속 강조해서 얘기했어요. 문화적 억측을 우리가 극복하자. 그리고 고정관념을 재검토하자. 내향성은 리더십의 장애물이 아니다. 오히려 리더십을 강화할 수 있다. 그 예로 servant 리더십이 나온 겁니다. 알았지? 그리고 나 그리고 아까 이거 <laughs> 괄호만 해놓고 하는 dating back to 요건 그냥 바로 나무 무엇으로 거슬러 올라가는 ancient philosophical literature라고 하면은 고대 철학 문헌이죠. 그죠? 이것으로 올라가는 이것이 좀 꾸며주는 말이기 때문에 이거를 해석 안 했다고 해서 일치불일치가 아닌 이상은 뭐 우리가 이 문제를 풀 때 전혀 문제가 장애물이 없습니다. 알았지? 자, 그러면 순서로 나온다면 어떻게 될까요? 순서로 나온다면 자, 이게 C가 되고요. 여기가 B가 되고요. 여기가 A가 되면서 이렇게 순서로 나올 수 있겠고 주제, 주제, 제목, 요지까지 요 내용을 보면 충분히 우리가 풀어낼 수 있다는 것 말씀드리면서 자, 다시 길어져 버렸어. <laughs> 하지만 내 수업은 뭐다? 너희들이 학원 수업을 들을 때, 학교 수업을 들을 때, 혼자 풀 때, 아, 내가 이거 잘 이해가 안 돼 할 때 정말 사전처럼 찾을 수 있는 그런 수업을 위해서 좀 길게 길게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